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오랜만에 야구 직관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오늘은 무려 오렌지석이라고요. 출입구를 쭉 따라서 올라가면 사실은 야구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는 게 영상을 찍다 보면 경기에 집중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오늘 1회부터 경기가 잘 안 풀려가지고 아, 역시 키움한테는 약한가 생각했는데
야, 거의 이 정도.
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김영찬 선수의 마무리로 오늘 경기는 승리로 끝났습니다. 우후!